아기와 사랑에 빠지게 되는 과정. 아기를 전혀 좋아하지 않았어. 특히 말 안 통하는 아기. 특히 애 울음소리 엄청 싫어해서 임신 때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부터 샀네. 임신은 남편이 아이 하나만이라도 꼭 있었으면 좋겠다 해서 낳았음. 난 확실한 딩크는 아니었고 하나 정도는 오케이. 딩크도 좋고 정도. 임신 기간이 너무 힘들어서 태교니 태담이니 없었고 입덧과 눈물로 보냈어. 발차기는 어찌나 심한지 갈비뼈 나갈 뻔. 태어났는데 생각보다는 괜찮더라고? 아, 귀엽다는 아니고. 생각보단 봐줄만 하네? 정도. 5주차까지는 모유수유랑 두세 시간 간격으로 깨는 게 너무 힘들어서 아기 예쁜지 별로 못 느낀 것 같다. 그리고 일단 아기가 너무 작아서 어떻게 될까봐 무섭기만 했던 것 같아. 50일쯤부터 아기가 슬슬 날 알아보는 것 같고 귀엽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 100일쯤 되니 나랑 눈 마주치면 빵긋 웃더라. 요즘 시간이 지나 낯가림이 시작되면서 엄마 껌딱지가 되어가는데 힘든데 좋아. 잠투정이 많이 늘었는데 꼭 밤에 내 품에 안겨있고 싶어 하거든? 안겨서 슈렉 고양이 눈으로 날 쳐다보면서 막 웃으면서 옹알이를 하는데 너무 예뻐서 감동해서 주책맞게 울었네. 평소 감수성 제로. 임신 전엔 가슴이 처지면 어쩌지 몸매가 달라진다던데. 내 생활이 없어지면 어쩌구저쩌구 고민이 많았는데 아이가 너무 예쁘니까 상관이 없네. 요즘 산후 탈모빔 맞았는데 신경도 안 쓰여. 나도 내가 아기를 이렇게 사랑하게 될 줄은 몰랐어. 정말 모르고 지나갔으면 너무 아까웠을 것 같아. 아기를 낳고 나서 확실히 더 웃음이 많아졌어. 앞으로 힘들 날이 구말리겠지만 일단 지금 나는 다른 차원의 행복을 경험하고 있다고 확신해. 모성이 안 생기면 어쩌지, 아기가 안 예뻐 보이면 어쩌지 했는데 사람마다 시기는 다르겠지만 아기랑 사랑에 빠지는 순간이 있는 것 같아. 같은 고민하는 사람들에게 내 경험을 공유해봤어.